보통 1학년 때는 다 이 멘트는 앞에 써 있을 거예요. 서로 다른. 주사위가 구분이 되지 않는 경우는 굉장히 독특한 거고, 주사위가 3개가 있는데 다 어떤 주사위인지 다름을 알 수 있다는 얘기고, 나오는 눈의 수를 각각 A, B, C라고 하자. 그럼 1부터 6까지밖에 나올 수가 없겠고 다음에 값이 짝수가 된다. 이게 지금 4개의 숫자의 합이죠. 4개 숫자의 합이 짝수가 되는 케이스를 물어봤는데, 그럼 숫자 4개 더해서 짝수가 나오는 경우는 모두 짝수인 경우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2개 홀수, 2개 짝수, 그 다음에 모두 홀수인 경우, 그 세 가지밖에 없죠. 그럼 케이스를 그냥 구분을 해. 모두 홀수다. 그냥 자음만 쓰겠습니다. 흐흐흐 흐 같다. 모두 홀수인 경우면 홀수는 세 마리를 곱해도 홀수죠. 이게 지금 ABC가 홀수인 경우를 말하는 거야. 그럼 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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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수 더하면 짝수 나오는 거 맞아요. 그럼 이 케이스가 몇 개냐? 주사위에서 홀수가 몇 개 있니? 3개. 그럼 첫 번째 주사위도 홀수 3개 중에 하나, 두 번째 주사위도 홀수 3개 중에 하나, 세 번째 주사위도 홀수 3개 중에 하나 나오면 되니까 이게 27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는 홀수 몇 개? 2개. 짝수 2개. 오케이. 이 4개 중에. 근데 주사위 3개를 던졌다며. 근데 적어도 하나가 짝수면 다 같다 곱하면 무슨 숫자지, 그 숫자는? 홀수가 하나 있든 두 개 있든 마지막에 짝수 곱하면 무조건 짝수 아닙니까? 이거는 ABC 중에 홀수가 2개고 짝수가 1개인 케이스를 말해요. 그러면 ABC는 자동으로 무슨 수야? 짝수지. 짝수가 하나라도 있으면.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여기다 굳이 아래다 쓰면 짝수, 홀수, 홀수, 짝수 이런 상황. 이런 상황이면 A, B, C 중에 두 개는 홀수고 하나는 짝수를 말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적절하게 곱의 법칙을 다 잘 쓰셔야 되는데 짝수가 한 개라고 했어요. 짝수가 한 개니까 짝수가 될 놈 하나 골라야 되지. 셋 중에. 짝수가 될 놈 하나 고르는 방법의 수가 세 가지고, 다시 걔가 짝수를 2, 4, 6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은 나머지는 다 홀수 나오면 되니까 홀수 3개 중에 하나, 3개 중에 하나 이렇게 되겠지. 81개 나오겠네. 됩니까? 나 뭐 쓴 건지 이해돼?
마지막이 제일 쉽다. 저 4개의 숫자가 모두 짝수일 때, 4개의 숫자가 모두 짝수란 얘기는 그냥 A, B, C가 다 짝수란 얘기죠. 모두 짝수면 당연히 곱한 건 당연히 짝수지. 그러니까 이 케이스예요. 얘네가 짝수, 짝수, 짝수인 순간 얘는 자동으로 짝수입니다. 자, 그럼 짝 3개 중에 하나, 짝 3개 중에 하나, 짝 3개 중에 하나. 27개. 자, 이거, 이거, 이거 더하시면 되죠. 81에 54 더하면 되니까 135 나오겠네요. 여러분들 보기에 3번에 있고.